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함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믿는 유대인들은 구약에 말씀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받고도요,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영적 무지함이 심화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다시 이들을 향하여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유대인이란 말이요, 무려 육십칠 번이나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쓰여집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대략 평균적으로 여섯 번밖에 쓰이지 않는데 굉장히 사용되어지는 빈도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요, 요한복음이 예루살렘이 파괴된 후 주 칠십 년 이후에 기록되어졌는데요, 이를 기점으로 해서 뚜렷한 변화가 하나 나타납니다. 기독교인이요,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는 것을 금지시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대교와 기독교가 이 시점으로 분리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기독교에 대하여 핍박이 날로 심해져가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요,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변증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그 유대인들에 대하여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말씀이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 절을 보시겠습니까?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지금 이 말씀은 그러므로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안 믿는 사람이 아니라요, 믿는 유대인들을 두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죠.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서서 계속 보았는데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처음에는 성전 수비대를 보냅니다. 그 다음에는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냅니다. 그리고요, 팔 장 오십구 절을 한번 보시면요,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들은 여전히 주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도요, 돌로 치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의 저자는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믿는다라는 동사를 두 번이나 사용하면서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예수님은요, 이 유대인들이 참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믿음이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사십칠 절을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요, 말씀을 듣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듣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는요, 말씀에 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참 제자라는 거죠. 말씀에 보면 거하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뜻은요, 계속해서 머물다, 지속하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거하는 것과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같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말씀 안에 거하는 거고요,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 주님과 동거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면요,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난대요. 첫 번째는요, 참 제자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진리를 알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행하면 진리를 깨닫게 되어지고요, 참 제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삼십이 절을 볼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하버드 대학에도 이 말씀이 이렇게 걸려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특별히요, 자유를 살펴볼 때 무엇이 먼저 전제되어집니까? 인간은요, 묶이지 않는 상태가 없는 것임을 먼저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틴 루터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질은요, 반드시요, 어느 한 곳에는 묶이는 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묶이든지 마귀에게 묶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마귀를 섬긴다라는 겁니다.
마틴 루터의 말의 핵심은 뭐냐면 어느 곳에도 매이지 않는 인간은 없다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저희들이요, 어느 곳에서 매이지 않는 그런 상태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서 사는 것은 그 이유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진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삼십삼 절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대요. 정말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전에 애굽에 사백 년 동안 노예였습니다. 그 후에는요, 블레셋, 앗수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을 당했습니다. 지금도요, 로마 제국의 그 지배하에 있습니다. 이들이 말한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는 말은요, 그들은 신앙의 자유를 빼앗긴 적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비록 정치적으로 외세에 속박된 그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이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와 자유는요, 보여지는 그 어떤 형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의 종입니다. 인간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닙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죄인 것이죠. 자, 그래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은요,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라고 주님께서 다시 가르쳐 주셨습니다. 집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을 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요, 종은 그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요, 영원히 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속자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요, 집의 주인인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되어진다, 거하게 된다라고 주님께서 다시 그들 가운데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진리의 주체가 누구라는 겁니까? 분명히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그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유는요, 죄로부터의 이 자유는 오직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님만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 앞에서부터 팔 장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 돌아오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말씀하시지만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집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버지 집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렇게 하기 싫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부인하고요, 그 하나님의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부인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런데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또요, 그들에게 더욱더 강조하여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자, 삼십칠 절을 볼까요? 예수님께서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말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율법에 관하여서 최고입니다. 외우고 해석합니다. 지금으로 이들을 표현하면요, 주석가들이고요, 성경학자들이고요, 목회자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지식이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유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하지만요, 주의 말씀이 제 안에 거하지 않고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늘 두려워하면서 말씀을 준비합니다.
지식적으로 안다고 할지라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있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말씀 앞에 선 저희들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다 하십니다. 이 말은요, 내 안에 말씀이 자라는 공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삼십팔 절은요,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는 그 이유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나는 내 아버지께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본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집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비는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지금 그들은 마귀에게 들은 대로 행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마귀에게 났으니까요, 마귀의 자식이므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내 속에 세상의 것들로 꽉 차 있다 보니요, 말씀이 들어와도요, 말씀이 자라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의 자리를 내 안에서 내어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도요, 말씀이 내 속에 없으면요, 비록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지라도 그 믿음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는 믿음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말을 들으니까요, 유대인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자복해야 되는데 오히려요, 더 강하게 반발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보면요, 자신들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아버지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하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자손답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를 아브라함이 만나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신지 아시죠? 극진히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을 청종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자로 와서 하나님에게로부터 들은 진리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영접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거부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요, 아브라함과 다른 일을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라는 증거이죠. 자, 그러자요. 또 유대인들이 또 반박합니다. 사십일 절 볼까요? 유대인들은 음행으로 태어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아니다라고 그렇게 가르치는데 유대인들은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믿음이 옳대요. 자기들의 신앙이 옳대요. 자기들의 살아가는 방법이 옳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유대인들을 향하여 또한 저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서두에서 보았던 것처럼 말씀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요, 말씀을 알고 말씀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그들 가운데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의 위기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숫자가 주는 것 같습니까? 성도들이 점점 감소, 감소하고요, 다음 세대들이 없는 것, 이것이 위기일까요? 예, 문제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교회의 진짜 위기는요, 예수님의 제자가 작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말씀이 왕성해지면 그 교인의 숫자가 늘어나고 그래서 교회가 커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많이 생겨나는 거, 이걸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알고 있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제자의 수가 많아지는 것, 이것을 성숙과 부흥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문제는요, 제자를 찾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저희들은 주님의 제자입니까? 여러분, 저희들의 사는 모습은 주님의 그림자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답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답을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분명히 주님의 제자가 맞습니다.
분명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러나요, 말씀 앞에 자주 넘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뿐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요, 주님을 위한 삶으로 바뀌어집니다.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삶을 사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요, 바울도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했고요, 선을 위하여 행하려고 했지만요, 그것을 행할 능력이 없음을 알고요, 좌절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여러분, 우리의 탄식이 사도 바울의 탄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자기 의지에 대한 신뢰가 무너질 때 그 무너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은혜를 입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까? 바울은, 바울은요, 칠 장에서 말씀대로 살 수 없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요. 그리고 구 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바울은 자신이 누리고 있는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요, 자기 동족, 유대인들이 함께 누리지 못하는 것을 가슴 아파하고요, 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바, 사도 바울처럼 부르심을 받은 주님의 제자입니다. 물론 가끔요, 알쏭달쏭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주님의 이름을 믿었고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고요, 주님을 따르는 틀림없는 주님의 제자가 맞습니다. 아직은 온전하지 않지만요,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지금 점점점 변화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들도요, 사도 바울처럼 로마서 팔 장까지 왔습니다. 이제 저희들도요, 구 장으로 나아가서 순종하면 됩니다.
말씀을요, 이해를 통해서 깨닫는 것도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요, 순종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딱 하나의 계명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요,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 예외 없이요, 우리를 보고요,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게요, 왜 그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까? 저도 설교할 때마다 꼭 마지막이 이 사랑으로 계속 끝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그토록 중요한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진리요, 하나님의 진리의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요, 자기 자신에게서 풀어주어서요, 타인을 사랑하는 것이요, 진정한 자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누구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세상, 여러분이 볼 때 세상에서 정말 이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다, 정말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누구인 것 같습니까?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 자신의 욕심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요, 이웃을 위해 생명을 내어놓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세상의 가치를 뒤엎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세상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죠. 그러므로요, 예수님의 제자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 일에 더욱더요 힘을 내기를 원합니다. 가끔은 우리 작은 교회가 또 보이지도 않는 내 작은 사랑이 무슨 의미가 있나, 세상을 바꿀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나요, 언젠가 전했던 그 위로와 격려, 그 누군가를 향한 중보기도, 작은 사랑이요, 복음의 씨앗이 되어서 누군가를 살렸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자의 길은요, 아무것도 아닌, 별것 아닌 일이 아닙니다.
사람을 살아나는 일이고요, 죄에서 생명을 얻는 일입니다. 기독교가 지금 조롱거리로 변한 세상이지만 저희들이 끈질기게 주님의 제자로 살 때요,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요 회복하실 것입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제자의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는 주님의 그림자가 되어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